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중국 공산당의 국방부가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이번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 칠십삼 주년 기념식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강하게 북괴 김정은에게 공개 경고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또한 항공모함급, 항모급 미 상륙함 칠십삼 년 만에 서해로 왔지요. 미국이 중국과 김정은에게 강력한 공개 경고 메시지를 보낸 소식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자나깨나 우리는 천멸중공, 북괴 멸망, 자나깨나 한미 동맹만이 살 길이다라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중국 인천 상륙작전 재현 행사에 발끈, 도발, 행동 좌시하지 않을 것. 인천 상륙작전 칠십삼 주년을 맞아 한국에서 열린 기념 행사를 두고 중국이 도발적인 군사 활동이라며 발끈했습니다. 중국 국방부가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중국 국방부 우첸 국방부 대변인은 전날 관련 질문을 받고 미국은 동맹국들을 모아 중국의 문 앞에서 도발적인 군사활동을 펼치고 있다라며 중국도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군과 인천시는 지난 일 일부터 인천 상륙작전 전승 행사를 이 개최한 바 있습니다. 십오 일에는 행사 일환으로 인천 앞바다에서 함정 이십여 척, 항공기 십여 대, 장병 삼천삼백여 명 등이 동원된 인천 상륙작전 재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당시 미국 소형 항공모함급 상, 이 강습 상륙함인 아메리카함과 캐나다 호위함 밴쿠버함이 동참을 했습니다. 중국이 이번 행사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이유로는 인천 앞바다가 중국과 가깝고 이 중, 이 미군의 전략 자산인 아메리카함이 참여했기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중국 국방부는 아시아 태평양에서 작은 울타리를 만들고 진영을 만들어 이에 대항하는 미국의 노력을 단호하게 반대한다라며 우리는 당사국들이 높은 곳에 올라 먼 곳을 바라보며 지역 평화와 안정에 도움이 되는 일을 많이 하길 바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중국 국방부가 이렇게 난리를 치는 것은 바로 이 서해로 들어온 항공, 서해로 들어온 이 소형 항공모함급 강습 상륙함인 아메리카함 때문에 지금 중국 국방부가 난리가 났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메리카함이 어떤 함인지 일전에 미국의 자유아시아 방송이 소상하게 전했었지요. 큰 거 온다. 항공모함급 미 상륙함 칠십삼 년 만에 서해로. 이제 구월 십일 기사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김정은과 이 중국을 공개 경고한 이 미국의 의지, 아메리카함. 자, 이 아메리카함은 북한과 중국이 대단히 경계하는 전략 자산입니다. 이번 행사에 등장한 아메리카함이 이 당시에 온다는 소식이 나오자 한국 해군은 즉각 입장을 내고 미국의 아메리카함이 연합 상륙작전 재원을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며 확대 해석하지 말라라고 진담을 뺐었습니다. 한국 해군이 이렇게 호들갑을 떤 이유는 아메리카함이라는 배가 서해 깊숙이, 그것도 인천 앞바다까지 온다는 것에 대해 북한과 중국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알기 때문입니다. 이름부터가 아, 미국인 아메리카함은 미 해군에서 가, 같은 이름을 사용한 네 번째 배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미 해군에 취역을 했고, 취역 후 미국 본토에서 에프 삼십오 비와 엠브이 이십이 같은 신형 항공기를 운용하는 시험평가 임무를 주로 수행하다가 이천이십 년 구형 상륙함인 와스, 와스프급 본험 처리드함의 함을 대신해 서태평양을 담당하는 제칠 함대에 배속됐습니다. 아메리카함은 상륙함, 북한식으로 말하면 해군 육전대의 병력과 장비를 싣고 해안에 접근한 뒤 이들을 해안에 상륙시키는 배입니다. 보통 상륙함이라고 하면 직접 이 배가 직접 해안 모래사장까지 돌진하거나 작은 상륙정을 내린 뒤 여기에 병사들을 실어 해안으로 보내는 그런 배를 생각하는데, 아메리카함은 기존 상륙함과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만들어진 배입니다. 아메리카함에는 윌덱, 그러니까 작은 배를 수납하는 침수 갑판 구역과 갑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단 한 척의 상륙정도 실을 수가 없고 오로지 항공기만 탑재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대한 비행 갑판과 격납고, 항공기 지원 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름만 상륙함이지 실제로는 항공모함 유형에 가까운 배입니다. 칠십삼 년 만에 서해에서 작전을 펼치게 되는 것이죠. 이 배는 길이 이백오십칠 미터, 폭 삼십이 미터, 만재 배수량이 사만 오천 톤으로 엄청난 덩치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프랑스 해군의 원자력 항공모함인 샤를 드골보다 큰 덩치이고 이탈리아, 스페인 등이 보유하고 있는 경항공모함보다 큰 규모입니다. 아메리카함은 최대 천육백여 명의 상륙군 병력과 사십여 대의 각종 항공기를 실을 수 있는데, 특히 에프 삼십오 비라는 수직 이착륙형 스텔스 전투기를 실을 수 있어 북한과 중국이 대단히 경계하는 전략 자산입니다. 에프 삼십오 비 스물두 대 싣는 아메리카함, 김정은의 평양 십 분 안에 초토화. 미국은 열한 척의 항공모함을 가지고 있지만 모든 항공모함을 항상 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열한 척 중 이 삼에서 네 척은 항상 수리 중이고, 항공모함의 수리는 짧으면 육 개월, 길면 사 년 넘게 걸립니다. 남은 항공모함은 반반씩 태평양과 대서양에 나눠 배치해야 하고, 일본에 고정 배치하는 한 척, 유럽이나 중동에 상시 배치 수준으로 배치하는 한 척을 빼면 유사시 추가로 동원할 수 있는 항공모함 전력이 항상 부족합니다. 작은 강습 상륙함을 항모 대형으로 사용하는 방안에 대해 고민해왔고, 에프 삼십오 비라는 전투기가 완성되면서 그 개념을 구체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서태평양에 증강된 이 시어도어 루즈벨트 항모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면서 항모가 괌에 격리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었는데, 당시 칠함대 고정 배치 항모였던 로널드 레이건은 수리 중이었기 때문에 서태평양에 항모가 없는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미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메리카함에 에프 삼십오 비를 가득 싣고 항공모함 대역을 시키는 실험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의 별명이 라이트닝 투이기 때문에 이 전투기를 싣는 항공, 이 싣는 항공모함이라고 해서 라이트닝 캐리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라이트닝 캐리어 임무 일, 캐리어 임무는 주로 아메리카함은 최대 스물두 대까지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를 실을 수 있습니다. 유럽 국가들의 경항모와 비교했을 때 거의 두 배 수준입니다. 에프 삼십오 비는 육상기지에서 운용되는 에프 삼십오 에이와 달리 별도의 엔진을 갖추고 있어서 아주 짧은 거리에서 이착륙이 가능하고 수직으로 뜨고 내릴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두 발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두 발의 정밀 유도 폭탄을 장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내부에 무장을 장착하면 스텔스 상태에서 적진 한복판까지 침투 비행이 가능합니다. 현재 중국과 북한의 방공망으로는 완전 스텔스 상태의 에프 삼십오 비를 효과적으로 탐지해 대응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사실상 불가능이라고 봐야 합니다. 특히 북한 방공망 수준으로는 에프 삼십오 비가 평양 노동당 산하 십오 호 김정은 관저 상공에 뜬다 해도 여기에 대응할 수가, 여기에 전혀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인천 앞바다에서 평양까지 거리는 이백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인천 앞바다에 아메리카함에서 발진한 에프 삼십오 비는 느긋하게 비행을 해도 십 분이면 평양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북한이 알아챌 틈도 없이 평양 중구역, 중앙당 당사를 포함해 김정은의 관저부터 시작해 별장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아메리카 함이 인천 앞바다에서 이 외해로 나가 조금만 나오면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의 전투 행동 반경 안에 베이징이 들어갑니다. 중국은 에프 삼십오 비와 같은 스텔스기에 오랫동안 여러 대비책을 마련했기 때문에 북한처럼 속수무책으로 당하지는 않겠지만 현재 중국의 전력으로도 이십여 대에 달하는 스텔스 전투기 동시 공세는 방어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아메리카함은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배를 만드는데 삼십사억 달러라는 엄청난 돈이 들어갔고 배에 탑재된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 한 대 가격은 전투기 그 자, 자체 가격만 일억 달러가 훌쩍 넘습니다. 당연히 이 배를 호위하기 위한 이지스, 이지스함이 따라붙는데 미 해군은 강습 상륙함에 이지스함을 붙여 원격 타격 전단이라는 개념으로, 개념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올해 사월에 존 핀이라는 막강한 탄도미사일 요격 구축함이 한국의 평택에 들어와 중국이 긴장한 적이 있었는데 아메리카함은 이런 배를 여러 척 끌고 함께 오기 때문에 서해 깊숙이 이러한 전략 자산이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북한과 중국에는 엄청난 압박일 수 있으며 이번에 미국이 김정은과 중국에게 공개 경고를 하고 나선 거라, 나선 것이라고 보면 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계속해서 대만과 남중국해에서 군사적 도발을 자행하고 북한이 지금처럼 핵공격 훈련 운운하며 미사일 발사를 계속하면 미국 역시 서해에서 이러한 전략 자산들을 점점 더 자주 보게 될 것이고 미국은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다는 무력 시위 차원에서 이번 아메리카함을 서해로 급파한 것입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는 자나깨나 한미동맹만이 살 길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